네, 6.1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서울의 구청장 후보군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종로구로 가봅니다. 지난 11년 6개월간 종로 지역 수장을 맡은 김영종 전 구청장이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로 일찍이 구청장직을 내려놨습니다. 종로는 구청장 선거에 도전하는 후보들의 경쟁도 뜨거운데요. 어떤 후보들이 거론되고 있는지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종로지역 전 현직 시의원과 구의원이 구청장 선거에 도전합니다. 가장 먼저 유찬종 전 서울시의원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3, 4대 종로구의원을 거쳐 2014년 종로구 제2선거구 서울시의원에 당선됐습니다. 4년 전 종로구청장 선거에 출마했지만 당내 경선에서 낙마하고 두 번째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김복동 전 종로구의장도 구청장 선거에 출마합니다. 종로구의원 5선을 역임하며 3연속 구의장 당시 민주당을 탈당하고 바른미래당 공천으로 구청장 선거에 출마한 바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위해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하고 구청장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고병국 현 서울시의원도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4년 전 초선으로 종로구 1선거구 시의원에 당선되고 이번 종로구청장 출마를 위해 당내 공천 서류 접수를 마쳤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모두 5명의 후보가 종로구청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종로구의원을 거쳐 구청장 선거 3번의 도전장을 내민 이수견 후보입니다. 2014년에 이어 18년에도 자유한국당 후보로 출마했다 낙마하고 올해 국민의힘 후보로 재도전합니다. 국민의힘 종로구 당협위원장인 정문헌 전 국회의원도 구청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직 예비후보 등록은 하지 않았지만 지난달 치러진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당시 당내 공천에서 밀려나 최재형 의원을 도와준 인물로 이번 구청장 도전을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민의힘에서는 이근우 전 교육부 교원소청심사위원장과 정영국 전 국민의힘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지방자치특보, 김현아 9대 서울시의회 비례대표 등 세 인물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4월 6일 기준으로 더불어민주당에선 3명의 후보군이, 국민의힘에선 5명의 후보가 종로구청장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